자, 그런데 이 무주택자는 비조정지역에 만약에 투자를 하고 이 년 뒤에 판다고 가정을 했을 때는 세금을 하나도 안 낼 수가 있습니다. 자, 적게는 몇백만 원에서 많게는 수억의 세금 차이가 발생을 하는 거죠. 이게 바로 무주택자가 처음 부동산 투자를 한다면 가질 수 있는 기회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엠지세대 부의 길잡이 부비게이터입니다. 네, 요즘에 집값이 좀 떨어지고 그 다음에 이제 부동산 분위기가 좋지 않아서 청약을 좀 기다리던 이제 무주택자들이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한 고민이 좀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좀 무주, 무주택자는 지금 시점에서 어떻게 해야 될지 어, 고민하는 분들을 위한 영상을 좀 촬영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 무주택자는 기회다라고 이 말을 좀 먼저 드리고 싶어요. 어, 최근에 집값이 좀 빠졌다고 해도 이미 수년간 집값이 너무 많이 올라서 아무리 열심히 돈을 모아도 집을 살 수 있는지, 그리고 지금 사는 게 맞는지가 걱정이실 텐데요. 자, 그런데 이 무주택자분들에게는 약간의, 아주 약간의 희소식이 있습니다. 어, 다주택자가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부러우실 수도 있지만 반대로 다주택자는 어, 무주택인 여러분들을 부러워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냐라고 얘기하실 수도 있는데요. 어, 이 부동산 투자 자체를 하지 않은 걸 부러워하는 게 아니고요. 이 무주택자만이 가지고 있는 혜택을 부러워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무주택자의 장점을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무주택자의 장점은요. 부동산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대출이죠. 레버리지 활용이라고 합니다. 어, 서울 아파트 중위값은 십이억 정도 합니다. 이 십이억을 현금을 주고 다 살 수 있는 분들은 거의 없겠죠. 어, 우리 주변에는 없다고 보는 게 맞지 않을까요? 어, 그래서 은행에서는 아파트 가격에 따라서 대출을 해줍니다. 이 주택 구입을 해주기 위함은 아니지만 은행에서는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누구나에게 해주는 게 아니지요. 예, 주택수 보유 여부, 뭐 소득, 아파트 가격에 따라서 대출 한도를 제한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무주택자의 어떤 장점이 빛을 발하고 있는 거죠. 자, 일 주택자 이상이 받는 대출 한도 제한을 무주택자는 덜 받게 되는 겁니다. 자, 이제는 최대 아파트 시세의 팔십 퍼센트까지도 받게 될 수가 있게 됐죠. 어, 최근에 이제 팔월 일일부터 실행이 될 건데요. 생애 최초 주택 구입 시 육억 원 한도 내에서 어, 대출을 팔십 퍼센트까지 해주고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다주택자에 비해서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죠. 자, 두 번째는요, 어, 세금입니다. 세금.
이 부동산 투자를 할 때 가장 고려해야 될 요소이기도 하죠. 어, 수익률에서도 굉장히 큰 부분을 차지하기도 하고요. 어, 이 세전 수익이라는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어, 세금을 내기 전의 수익이 세전 수익입니다. 그러면 세후 수익은요? 세금을 내고 난 후에 실제 내가 가져가는 수익을 세후 수익이라고 하죠. 이 세전 수익과 세후 수익은 무주택이냐 다주택이냐 언제 샀는지에 따라 천차만별입니다. 자, 그래서 꼭 이 부동산 투자를 진행하기 전에 세금을 고려하셔서 투자를 해야겠죠. 자, 그럼 부동산 세금은 어떻게 나눠져 있을까요? 간단하게 생각하면 됩니다. 자, 첫 번째 간단하게 세 가지로 나눠서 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세 가지 세금의 종류는요. 첫 번째, 부동산을 살 때 내는 취득세, 그리고 부동산을 보유하고 있을 때 내는 보유세, 종합부동산세와 재산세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부동산을 팔 때 내는 양도세가 있는 거죠. 이 세 가지로 나눠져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무주택자의 경우에는 위에 어, 세 가지 세금 모두에서 세금 혜택을 다 받고 있습니다. 자, 취득세에서는 어, 예, 뭐 개정 전입니다. 어, 다주택자 취득세는 적게는 팔 퍼센트부터 많게는 십이 퍼센트까지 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무주택자의 경우에는 일 퍼센트만 내면 됩니다. 십 퍼센트 이상 차이가 나는 거죠. 열 배 가까이 차이가 나는 겁니다. 자, 그럼 두 번째 보유세에서는 올해까지는 기존에 이제 다주택자 종부세 같은 경우는 기본공제가 육억 원, 일 주택자 종부세 기본공제는 십일억 원입니다. 자, 또 다주택자 종부세 세율은 일 점 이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까지 가고요. 일 주택자 같은 경우는 종부세 세율이 영 점 육에서 삼 퍼센트까지 갑니다. 이게 다 보유세에서도 충분히 혜택을 받고 있다는 게, 어, 눈에서 알 수가 있죠. 볼 수가 있죠. 자, 두 배 정도 이상이 차이가 났습니다. 물론 이제 내년부터는 다시 주택수가 아닌 전체 금액 기준으로 변경돼서 다주택자 보유세 세율도 줄어들지만요. 어쨌든, 어, 무주택자 기준에서 충분히 메리트가 있는 세금 정책입니다. 자, 그럼 마지막 양도세에서는 어떤 혜택이 있냐? 어, 다주택자 양도세는 최대 육십오 퍼센트를 내고요. 일 주택자 양도세도 최대 사십오 퍼센트까지 냅니다. 자, 그런데 이 무주택자는 비조정 지역에 만약에 투자를 하고 이 년 뒤에 판다고 가정을 했을 때는 세금을 하나도 안 낼 수가 있습니다. 자, 적게는 몇백만 원에서 많게는 수억의 세금 차이가 발생을 하는 거죠. 이게 바로 무주택자가 처음 부동산 투자를 한다면 가질 수 있는 기회입니다. 이 양도세를 안 내는 혜택 때문에 이 다주택자들이 제일 부러워하는, 어, 순간이기도 하죠. 그래서, 어, 무주택자의 경우에는 지금 제가 얘기드린 혜택들이 있으니까 처음부터 어떻게 부동산 투자를 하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어, 수익률, 수익률 측면에서 굉장히 달라지기, 달라집니다.
자, 단 그냥 하면 안 되겠죠. 뭐든지 첫 시작이 중요하고 잘 해야 됩니다. 운도 좀 따라줘야 되고요. 그래서 단순히 청약만을 기다리거나 뭔가 가격이 더 떨어지면 사야겠다라는 막연한 생각보다 직접 여러분들이 계획을 한번 짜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왜 청약만을 기다리는 것보다 부동산 투자를 먼저 하면서 거기에서 돈을 모아 나가는 게 더 현실적으로 도움될지를 한번 영상을 만들어서 전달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어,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어, 오늘 무주택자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기회의 측면에서 어떤 부분이 유리한지를 좀 다뤄봤는데요. 이런 부분이 있다는 걸 알고 제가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이 이걸 어떻게 활용해 나갈지를 어, 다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